큰 빗자루 어디? 그 밖에 저기 냉장고 옆에 기대놨어.
어르신, 이게 베개인데 안에 메밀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게 기능이 다 된 것 같아요. 더 말리실 거예요?
아니, 죽겠어 그래.
이쪽 밖에다 그러면 창 요 앞쪽에다가 옮겨드릴까? 바구니에다가 해서. 깨끗이 닦아서 어르신 봐도 좋긴 할 것 같은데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. 네. 아우, 고맙습니다. 네, 됐어요. 이거 버릴까요? 네, 고맙습니다. 안 돼요? 네, 잠깐만요. 이거 한번 어르신 앉아 계셔도 돼요. 제가 이거 할게요.
아이고, 고마웠어요. 예, 좀 해주시면.
좋습니다.
처음에는 당황되고 무서웠고 또 막 바퀴벌레라는 거에 대해 그런 열악한 환경 때문에 놀랬죠. 저도 사람이니까 막 이 환경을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어디부터 손대야 될지 막 난감하더라고요. 근데
이 주변이 너무 질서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 질서를 잡는 일에 좀 도움이 됐고요. 그래서 있어야 될 것이 있어야 되는 것들이 정리가 안 돼서 난잡해져 있었는데 그걸 정리하고 또 청소를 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
그래도 내가 하나하나 치워나가는 부분이 깨끗해지고 정리되지고 또 그 모습 속에서 어르신이 웃고 또 처음에는 이 물건을 버려야 될 물건이 많다 보니까 거부감을 많이 가지셨어요. 근데 그런 부분을 차차 제가 설명드리고 건강상의 이유로도 굉장히 해롭다는 걸 말씀을 들으니까 어르신이 그걸 따라주시더라고요. 그 부분이 이제 집을 치워지는 과정도 좋았지만 제 말씀에 공감해 주시고 치워주시고
조심스럽게 우리 일방적으로 치우거나 또 내지는 그 질서를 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그들과 물어보고 그리고 나서 정해진 위치 내에 버릴 것을 정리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돼서
설레게 돼요. 초인종을 누를 때. 각각의 웃음꽃이나 또 가끔은 힘들게 하지만 그럴 때마다 늘 새로운 보물상자 열듯이 설레게 되는 마음은 있어요. 제 가정일처럼 느껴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하게 될 것 같아요. 지금보다도 더.
복지는 상호작용이 돼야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내가 준비돼서 가서 만나는 것 같이 그분도 다음에 내가 만날 때는 더 좋은 얘기 해달라고, 좋은 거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서로 마음문이 상호 열렸을 때 그때 더 아름다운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
어떤 분들은 자식 같다는 표현을 써주실 때 제가 막 이렇게 찡하더라고요, 가슴이. 어르신 건강하시고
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행복하세요.
좋은 시간 되십시오. 화이팅!